예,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자 강의를 하고 있는 선우빈입니다. 어, 제가 지금 저기 딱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 뒤에서 저희 합격생이 와서 정말 약간 수다 떨다 왔어요. 어, 지금 합격생분이 좀 전에 지금 김재주 선생님 지금 그, 자, 그 스터디, 그 마지막 면접 스터디까지 들었다고 해서 어, 제가 정말 어, 너무 자랑스럽네요. 어, 반가워요. 그리고 지금 합격생분이 카드를 하나 써주셨는데 여러분 정말 저를 불변의 국사 데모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합격의 연결고리 선우빈 쌤 합격까지 이끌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지금 오늘 마침 설명회 하시는 선생님들 수업을 다 들었다고 해요. 즉 박문각 스파르타 여러분 수업을 자, 이 인강으로 들었던 학생이었는데 어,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차례가 될 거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우리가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한국사를 공부해야 될지에 대한 여러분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친구가 저기 앉아 계셔서 제가 더 여러분 어, 좀 마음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러분도 또 제이의 또 여러분이 합격생이 되실 거니까요. 자, 오늘 저는 합격의 바른 길, 자, 빠른 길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자, 만날 건데요. 일단 저, 제가 여러분 박문각에서 이천삼 년부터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박문각에서만 공무원 강의를 여러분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제가 추구하는 강의는 바로 여러분 한국사의 씨에스아이예요. 즉 C, compact, 중요한 내용만 빠르게 압축해서 그것도 가장 완벽한 교재로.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피드. 여러분 많은 분들이 한국사가 사실 어렵게 나오지 않는데 한국사 접근을 어렵게 여기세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 한국사 공부를 제대로 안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사가 너무 오천 년 역사가 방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어, 너무 공부할 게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추구하는 것은 이 오천 년 역사를 스피드하게 빠르게 스피드함으로써 뭘 할 수 있냐면 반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 겁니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임팩트예요. 수업을 들은 순간 기억이 되고 문제 풀 수 있게. 그래서 제가 한국사의 씨에스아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드릴 것은 한국사 기출에 대한 여러분 특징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어, 이, 이 설명회가 왜 중요하냐면 그냥 막연하게 내 수업을 들어 우리 학원 와 이게 아니라 우리는 이런 준비를 했고 특히 기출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손자병법의 얘기 잘 아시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여러분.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공무원 공부를 시작하시려고 하는 여러분들은 각 과목마다 어떻게 기출이 되는지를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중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은 한국사 기출이에요. 왜 한국사는 우리가 이미 익숙했기 때문에 많은 지식이 없어도 한국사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알 수 있거든요. 더더구나 한글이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에 시험제도가 바뀌면서 한국사 문제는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기출 특강을 해드리려고, 기출을 여러분 조금 특징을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요거를 저도 모르게 특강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그 이유는 제가 좀 준비를 철저하게 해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준비를 몇 시간에 거쳐서 자, 해왔고 여러분은 한 십 분 동안 요걸 갖고 두 시간짜리 여러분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걸 보시면 아, 이런 기출을 기출이 이렇게 중요하고 앞으로 공부할 때 이렇게 공부해야 되겠구나 그걸 생각하시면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여러분 이제 시작하실 때 십일월이라는 이, 자, 이 십일월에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내년 시험이 우리가 보통 국가직이 사월 첫째 주에 있는데 내년에 우리는 사월에 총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총선이 있으면 그러면 시험은 앞당겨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삼월 말이 시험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에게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리고 제가 그러기 위해서 어떤 컴팩트한 커리큘럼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자, 최근 한국사 기출 특징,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자, 기본적으로 제가 오 년간 국가직, 지방직 기출의 여러분 난도표를 갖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천십팔 년을 왜 제시했냐면 이천십팔 년에 한국사가 너무 어려웠어요. 구급이 진짜 지-, 어, 그동안 어, 한 십 년간 구급 시험에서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후에 다시 이천십구 년에 난도가 훅 내려갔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조금 안정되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뭐냐면 여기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국어, 영어, 국사가 원점수고 그 다음에 수능 과목을 포함해서 선택 과목 두 개 갖고 여러분 시험을 볼 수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그 선택 과목은 조정 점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시절에는 국어, 영어, 한국사가 합격의 당락을 결정하는 과목이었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달라진 거 다시잖아요, 여러분. 제도 바뀐 거는. 그래서 그 제도 바뀐 거에 대해서는 설명드리지 않을 건데 각각 전공이 들어가면서 다섯 과목이 원점수가 됐어요. 그러면서 국어, 영어, 국사는 이때보다는 한결 난도가 떨어졌고 특히 한국사는 푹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두 달 공부하고 조금 기출 파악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팔십 점 이상 쉽게 나올 수 있는 시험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올해는 요거보다 난도가 조금 올라갔고, 그럼 이제 그다음부터 뭐예요, 여러분? 한국사는 계속 난도가 떨어질 거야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십 년 넘게 여러분 공무원 강의를 해보니까 이런 제도가 과거에 있었을 때 여러분 한국사가 어려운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너무 이렇게 이천십팔 년처럼 어렵게 공부할 필요는 없지만 항상 제대로 기본을 여러분 잘 하시는 그런 한국사를 하셔야 된다. 그걸 강조하고요. 자, 지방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직도 자, 국가직이 먼저 시험을 받기 때문에 지방직은 조금 그 뒤를 쳐요. 근데 내는 곳은 같죠, 여러분. 그래서 문제 패턴 똑같은데 난도는 여러분 이천십팔 년 국가직만큼 아니었지만 난도 높았고요. 다시 푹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조금, 조금 난도를 조금 유지시켰다가 다시 이천이십이 년 제도 바뀌면서 푹 내려갔고요. 그리고 심지어 올해는 너무 쉬웠습니다.
그래서 한국사 백 점이 여러분 속출했어요. 그러면 이럴 경우 뭐냐면 N수생분들은, N수생분들한테는 불리하고 여러분 막 시작하는 분들은 한국사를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한국사는 결론은 자, 난도는 그렇게 높지 않다. 난이도는 하가 됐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다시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 제도가 바뀌면서 국가직과 한국사의 출제 분석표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오늘 꼭 갖고 가셔야 돼요. 일단은 전근대사, 자, 우리 이십 문제입니다. 전근대사 열세 문제였고요. 근현대사 일곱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자, 선사시대 및 국가형성에서 한 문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국시대부터 현대사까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보니 정치사가 열세 문제였어요. 그리고 사회사가 한 문제도 안 나왔고, 자, 경제가 한 문제 나왔고 문화사가 다섯 문제였습니다. 자, 근데 자, 그의 지방직 보니까 전근대사와 근현대사 비중 여러분 똑같았고요. 그리고 다시 이거를 테마별로 보니 자, 선사시대 및 국가형성은 한 문제였고요. 자, 여기를 보십시오. 정치사가 열여섯 문제였습니다. 자, 답 나왔네요. 이제 시작하신 분 뭐부터 시작하시겠어요? 정치사. 내일 시험인 분 뭘로 마무리하시겠습니까? 정치사. 정치사가 가장 중요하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사회 파트. 여러분 지금 자, 여기 한 문제 나왔고 그리고 경제 한 문제, 문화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회 경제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 어느 시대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분류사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결론은 이천십삼, 이천이십삼 년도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도 다시 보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자, 전근대사 열두 문제 올해죠. 그리고 근현대사 여덟 문제고요. 마치 짠 것처럼 지방직도 똑같이 여러분 전근대사와 근현대사가 자, 열두 문제 여덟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이 대부분 제가 수험생들을 지금 이십 년 넘게 만났는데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근현대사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아직 근현대사 아직 다 못 봤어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럼 언제 너는 보고 시험에 갈 거니? 제가 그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근현대사를 포기하면 안 되고요. 근현대사는 너무 여러분 시험이 어렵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항상 끝까지 기본 개념을 잘 잡으셔라. 그 얘기를 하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테마사로 정리했습니다. 선사시대 및 국가형성에서 한 문제. 자, 이제 정치사 보세요. 바로 좀 전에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은 정치사 열세 문제였고요. 지방직은 열여섯 문제였는데 올해는 이게 바뀌었습니다. 정치사가 열여섯 문제가 국가직이었어요. 그리고 경제사 한 문제, 사회사 빵, 그리고 문화사 두 문제였습니다. 자, 근데 다시 지방직 볼까요? 지방직. 자, 여러분 선사미 국가형성에서 한 문제 나왔고요. 그리고 자, 정치사 열네 문제, 자, 사회 한 문제, 경제 한 문제, 문화 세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어느 시대도 포기하지 말자. 근현대사 중요하다. 그 다음에 정치사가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가 뭐다? 문화사라는 거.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 결론은 이거죠. 최근 한국사 기출의 특징을 보니까 교과서 범위 안에서 출제된다는 거예요. 이 교과서란 고등학교 교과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고요. 더더구나 여러분 정말 이천십팔 년처럼 이 문제는 맞히면 안 돼. 만점 방지형 문제, 소위 킬러 문제는 한 문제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본 개념 중심의 문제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국사 점수가 굉장히 올라간 거예요. 자, 그리고 동시에 그럼 만점 방지형 문제 뭐였냐? 자, 올해 같은 경우는 바로 지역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문화사 문제. 왜냐하면 문화사는 대부분 거의 다 포기를 하시거든요. 왜? 오천 역사야. 너무 자랑스러운 문화가 많아. 많다고 생각하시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문화사도 시험에 나오는 건 정해져 있거든요. 바로 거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당연히 아셨죠, 여러분? 정치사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구나. 그 다음에 자, 사건의 전후 순서. 이 사건과 이 사건 두 개 제시해 놓고 그 사이에 들어갈 사건이 뭔가요를 물어보거나 어떤 사료가 나와서 이 사건이 뭐고 이거 이후의 사건이 뭔가 이런 거 물어보는 거예요. 역사는 뭡니까? 흐름이에요. 흐름. 흐름이라는 게 뭐야? 앞뒤 사건을 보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자, 이 설명에 들어왔을 때와 나갈 때가 달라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또 사건도 이 사건과 이 사건, 네, 여러분 그 사이에 들어간 사건들 이런 자 또는 그거 사건 이후의 사건 이런 흐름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이거예요. 제가 이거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기출문제에 짜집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살짝 오십 퍼센트 변형시킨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출제자가 그렇게 여러분 아주 면밀하게 검토해서 내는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약간의 기출문제 짜집기. 왜? 문제가 이천칠 년부터 공개됐어요. 문제은행에 문제가 이렇게 많아. 한국사는 과거 사건이야. 중요한 사건, 중요한 사건은 정해져 있어. 그러다 보니까 자, 출제자가 내는 게 정해져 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기출문제의 변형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예를 제가 몇 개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어, 십일월에는 이론 강의 듣는 분도 계시고 기출 강의 듣는 분도 계시는데 기출 강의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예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기출이 또 다른 예상 문제다 이걸 생각하시면서 자, 예를 세 개를 갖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국가직 구급 문제. 자, 이 지역이야. 자, 장수왕은 남진정책의 일환으로 수도를 이곳으로 천도했대. 그 다음에 또, 자, 고려 때 묘청은 이곳으로 수도를 옮기려고 했대. 그럼 이곳은 어디야? 평양이란 말이야. 그래서 평양으로 여러분, 평양과 관계되어서 여기서 답은, 자, 여기 평양에 있었던 개화기 사건, 제너럴 셔먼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보세요. 똑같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법원직 문제에서 자, 이 지역, 여러분, 장수왕, 남하정책, 묘청을 얘기했어. 그러면 평양이야.
근데 여기선 답이 뭐였냐면 물산 장려운동이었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리 저한테 이 상담을 해요. 선생님, 제가 문제 보면 이게 뭔지를 아는데 답을 못 맞춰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기출문제 답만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어떤 공부를 해야 된다? 기출 보면서 아 그러면 평양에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떤 굵직한 사건이 있었는지를 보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잘 안 보이죠? 이게 저희 여러분 좀 전에 합격생이 써진 합격의 연결고리, 이 연결고리가 저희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자, 책인데 이 연결고리에 나오는 지역 관련 얘기인데 여기서 평양 얘기가 나와요. 평양의 역사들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피피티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평양은 위치도 한번 보고 이거 장수왕이 평양을 천도했어. 그리고 평양에 이러이러한 역사가 있었는지 다 알 거 없고 고구려 고분군, 그 다음에 묘청의 난, 뭐 기타 여러분 자 여기 뭐 기, 기타 여기 물산 장려운동, 그 다음에 자 남북 정상회담이 현대사에서 세 번 있었어. 뭐 이런 거예요. 예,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이 다시 보시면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어 이거의 답은 제너럴 셔먼 사건. 자 이거의 답은 물산 장려운동이야. 그럼 또 출제자는 다른 평양의 역사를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자 이론 공부할 때 기출 파악이 된다면 여러분 평양에 대한 분석을 해준 교재로 한 번 더 보시면 빨리 여러분 합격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 국가직 국어 문제였는데 자 보세요. 이 왕에 대한 설명이야. 당나라 어느 왕 때 대조영이 죽었어. 자, 그리고 그의 아들 누가? 그러면 대조영의 아들, 즉 발해 첫 번째 왕 대조영, 고왕의 아들은 무왕이거든요. 그래서 무왕의 업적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무왕 업적만 알면 돼. 답은 삼 번이야. 근데 이 사료가 낯선 사료가 아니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자 이천십일 년 계리직 문제에 당나라 현종이 죽었어. 아들이 올라갔어. 그러면 여기는 자 이 사료는 고왕 대조영 물어보는 문제였고 이 사료를 그대로 국가직에서 변형시켜서 여기 대조영을 여기서는 여기를 빡 빵꾸를 냈고요. 이 문제에서는 그의 아들 여기 무왕을 여러분 이 아들 무왕을 빵꾸내서 여기는 고왕 물어보는 문제, 여기는 무왕 물어보는, 자 여기는 아, 여기는 여기는 뭐였습니까? 여기는 여기 자 지금 자 여기는 고왕 물어보는 거, 여기는 이대왕 무왕 물어보는 문제가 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럴 때 뭐냐면 같은 사료지만 어디를 구멍을 내느냐에 따라서 출제자의 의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도 마찬가지. 아, 발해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럼 발해 공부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겁니다. 발해는 열다섯 명의 왕이 있지만 시험에 나온 왕은 네 명뿐이 없어요. 이 네 명만 여러분 하면 어떤 시험이든 합격해. 자, 대조영, 고왕, 두 번째 그의 아들 무왕, 또 그의 아들 문왕, 그 다음 한창 지나서 자 아홉 번째 왕 선왕.
열 번째 왕이군요. 구 세기 열 번째 왕. 자, 그 다음에 다시 마지막 왕. 시험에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네 명의 왕만 시험에 나온다는 걸 생각하시면 그냥 공부가 돼서 이 문제 맞히는 거예요. 지금은 어려운 시대가 아니라 이렇게 기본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자, 먼저 이천십팔 년 지방직 칠 급입니다. 선생님 칠 급에 한국사 없잖아요. 예, 과거 문제예요. 자, 여기에 이 사건이 발생한 왕이야. 근데 키워드가 우산국이야. 우산국. 여러분 울릉도 독도. 그 다음에 이사부야. 그러면 이사부가 울릉도 독도를 여러분 우리 영토로 자 차지한 것은 언제? 지증왕 때란 말이야. 그래서 지증왕의 업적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난도 여기 선지 좀 어려웠어. 근데 똑같이 지방직 구급에서 자 여기 똑같이 나왔죠. 이찬 이사부가 하슬라 군주가 돼서 자 우산국. 아 그러면 똑같은 여기까지 다 읽고 아 이거 지증왕이네. 지증왕 업적. 그래서 지증왕이 아주 여기 쉽게 얘기했죠. 국호를 신라로. 그러니까 결국은 나온 기출문제에서 여러분 변형이 돼서 나온다는 걸 그거 기억하시고요. 밑에 선지에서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사는 이런 패턴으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기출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시작하신 분들 십일월에 이론 공부하면서 기출에 대한 파악을 하시면 좀 빨리 접근하실 수 있고요. 기출문제 푸시할, 푸시할, 자, 공부하실 때는 무조건 단순하게 답만 체크하기 X. 무조건 많이 푸는 거 X. 양치기가 아니다. 아셨습니까? 자, 두 번째는 한 번 더 이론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까 제가 손잡이어법 얘기했지만 아, 이 공무원 시험에서 이렇게 기출이 되는구나. 그러면 여러분은 문제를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적게 봐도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론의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론서를 또 자주 기출 통해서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출 파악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냐면 예상 문제를 알 수 있어요. 아, 이 문제가 다음번에 어떻게 변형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리가 파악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공부하실 때 이론과 함께 자, 문제에 대한 기출에 대한 파악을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기 합격 커리큘럼 설명드릴게요. 모든 강의가 마찬가지지만 이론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특히 센기초 입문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올인원이 있고 자, 요약 강의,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결고리 이게 저의 베스트 강의인데 일단 여러분이 올인원을 들으셔야 돼요. 근데 어, 요거는 여러분이 국사 처음 하신 분들이 좀 쉽게 접근하려고 제가 박문각 유튜브에 정말 저의 이십 년 노하우를 담아서 아주 재밌게 제가 직접 만화까지 그려서 그 그림까지 그려서 올린 자, 입문 강의 있어요. 요거 이십 분짜리 아홉 강의 이거 먼저 듣고 오시면 여러분 이미 선수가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 시작하는 분들은 여기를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오늘도 여러분 그 상담을 좀 여러 번 했는데 N수생분들 또는 전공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이거를 들으세요. 십일월에 시작할 강의, 시대사 강의. 요거는 N수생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출. 기출은 제가 기출족보 천오백 제가 있는데 제가 작년부터 기본편과 심화편을 나눴어요. 자, 시작하신 분들은 기본편에 주력하시면 됩니다. 기본만 잘해도 웬만한 점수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제가 시월 달에 이미 시작했고요. 자, 여기 심화편은 십이, 십이월에 할 겁니다. 올해는 이걸 나눠서 이론 보면서 문제 풀고 문제 풀면서 이론 보는 훈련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내년 일월에 예상 문제, 그리고 마지막 동형 모의고사, 국가직 대비 동형, 지방직 동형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의 약점 보완 특강이 있어요. 선생님 저 경제사가 약해요. 문화사가 약해요. 그러면 연결고리라는 책의 테마사 강의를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특강이 있어요. 파이널 특강은 자, 오 년간 기출문제를 국가직 전에는 국가직 문제, 지방직 때는 지방직 문제로 정리하는데 많은 분들이 자, 올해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이 년 한국사가 너무 쉬우니까 조금 한국사 백 점 맞은 분들이 전공이 좀 약간 한두 문제 틀려서 다시 다시 공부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선생님 이거 듣고 마지막 이것만 들어도 합격할 것 같아요 라고 여러분 할 정도로 너무나 중요한 강의인데 이걸 이 정도 얘기할 수 있으면 공부가 된 분들인 거죠. 그래서 이제 공부가 안 된 분들은 여기부터 시작해 주시고요. 그러면서 이걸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건 제 학교 커리큘럼이고 이렇게 박문각 동영상에 올려져 있, 있을 거고요. 자, 이제 현강 얘기 좀 할게요. 현강은 자, 칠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칠월에 올인원 강의가 완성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십일월에 시작하신 분들은 이 강의를 그냥 여러분 올패스에서 사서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자, 현강에서는 지금 기출족보 기본편이 이루어지고요. 십일월에는 연결고리 시대사 강의가 이루어질 겁니다. 이거, 이게 베스트예요, 여러분. 그리고 십이월에는 다시 기출에 대한 좀 더 난도 있는 문제로 접근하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자, 다시 내년에 여러분 자, 기출변형 예상 문제, 자, 그 다음에 동형 모의고사, 그리고 아까 국가직이 언제 있을지 모른단 말이에요. 여러분 내년 총선은 굉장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은 이월까지는 웬만한 걸 다 정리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 세우실 때 너무 지금 막 시작하신 분들은 과한 계획을 세우지 마시고요. 기본에 주력하면서 할 수 있는 이론과 할 수 있는 기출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 좀 전에 여러분 이사부, 지중왕, 우산국 그 키워드, 자 발해 네 명의 왕, 그 다음에 지역 관련 평양 이런 것들이 쌓이면 그런 거 변형 문제가 다 나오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선에서만 하십시오. 이걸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왜? 지금은 다섯 과목을 같이 봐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의 당락은 한국사에서 나지 않습니다. 어디서 나냐면 전공 과목에서 나요. 그래서 전공 과목을 많이 보시고 한국사는 여러분 내용을 줄여서 좀 더 컴팩트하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 이런 건 여러분이 이건 다 이미 다 찍어놨기 때문에 자, 들으시면 돼요. 인강에서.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강에서는 십일월에 오시면 연결고리 시대사 강의가 한 달간 여러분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자, 랜선으로 듣고 계신 분들도 엔수생분들은 드디어 연결고리 시작됩니다. 언제 선생님 연결고리 볼 건가요? 예, 예, 시작될 거예요. 선생님 저 작년 교재 갖고 있는데요. 충분히 돼요. 재작년 교재 갖고 있는데요. 됩니다. 물론 새로운 교재도 만들어졌지만 기존 교재 갖고도 봐도 돼요. 왜냐하면 저는 박문각에서 이천삼 년부터 책을 냈고요. 그래서 책의 완성도가 높아서 오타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우리 역사 이미 여러분 그 전에 또 제가 수능을 십 년 했기 때문에 이미 교재의 완성도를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자, 삼, 사 년 전 교재 갖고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셔서 자, 오셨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제가 추구하는 씨에스아이 뭐다? 컴팩트. 시험에 나오는 중요한 내용만 압축해서 빠르게. 그것도 기출과 함께. 두 번째 스피드. 지금 제가 굉장히 빠르게 얘기했죠, 여러분. 이 속도로 여러분 반복을 할 거고요. 어, 학생분들은 다시 이걸 제 수업을 다시 인강으로 들을 때는 일 점 오 배수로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말을 빨리 한 것 같지만 이게 인강으로 들어갈 때는 이게 이제 느리게 느껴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알면 일 점 오, 일 점 팔로 더 스피드하게 반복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임팩트입니다. 여러분 듣고 문제 풀려, 풀어야 돼요. 우리 시험은 객관식 이십 문제 풀기 위한 과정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이게 바로 새로 나온 연결고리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자, 학습과 관련된 것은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거나 그러시면 되고요. 또 하나 무료 강의도 굉장히 알찬 강의가 박문각 유튜브에도 올려져 있고요. 동시에 선우학사, 자, 선우빈 유튜브에도 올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여러분이 아까 그 생기초 강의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여러분과 소통하는 선우빈이 되겠습니다. 자, 박문각은 여러분 합격의 모든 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 학원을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강사 선택이 중요하고요. 강사 선택할 때는 강사와 함께 교재도 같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뭐다? 지금 여러분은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선택과 동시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합격의 키워드 박문각에서 서로분과 함께 여러분이 십일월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